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위헌법률 심판과 헌법소원 최신 기출 문제를 보겠습니다. 형광 바탕이 아닌 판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넣었습니다. 형광 바탕으로 된 판례만 최신 판례입니다. 일 번을 보겠습니다. 법률 조항이 당해 사건의 재판에 간접 적용되더라도 그 위헌 여부에 따라 당해 사건의 재판에 직접 적용되는 법률 조항의 위헌 여부가 결정되거나 당해 재판의 결과가 좌우되는 경우 등 양규범 사이의 내적 관련이 인정된다면 재판의 전제성을 인정할 수 있다. 간접 적용되는 법률 조항과 직접 적용되는 법률 조항 사이의 내적 관련이 인정된다면 간접 적용되는 법률 조항도 재판의 전제성이 있다는 판례입니다. 이 번은 재판의 전제성을 정의한 판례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재판의 전제성이란 구체적 사건이 법원에 계속되어 있었거나 현재 계속 중이어야 하고 위헌 여부가 문제되는 법률 또는 법률 조항이 당해 소송사건의 재판과 관련하여 적용되는 것이어야 하며 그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의 여부에 따라 당해 사건을 담당한 법원이 다른 내용의 재판을 하게 되는 경우를 의미한다. 여기서 법원이 다른 내용의 재판을 하게 되는 경우라 함은 당해 사건의 재판의 결론이나 주문에 영향을 주거나 재판의 결론을 이끌어내는 이유를 달리하는 데 관련이 있거나 재판의 내용과 효력에 관한 법률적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를 말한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미군정청 법령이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법률효를 가지는 법규에 해당한다는 내용인데요. 비록 법령이라고 되어 있고 폐지된 법률이지만 헌재법 육십팔 조 이 항의 헌법소원의 대상이 됩니다. 제가 아무 말 없이 헌법소원이라고 하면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을 말한다고 그랬었는데요. 이 판례에서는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을 말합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폐지된 법률에 대한 헌법소원은 원칙적으로 부적법하나 폐지된 법률의 위헌 여부가 관련 소송사건의 재판에 전제가 되어 있다면 위헌 심판의 대상이 된다. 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오 번을 보겠습니다. 미군정청 법령은 진정소급입법에 해당하지만 합헌이라는 내용입니다. 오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육 번을 보겠습니다. 과거의 사실관계 또는 법률관계를 규율하기 위한 소급입법의 태양에는 이미 과거에 완성된 사실 법률관계를 규율의 대상으로 하는 이른바 진정소급효의 입법과 이미 과거에 시작하였으나 아직 완성되지 아니하고 진행 과정에 있는 사실 법률관계를 규율의 대상으로 하는 이른바 부진정소급효의 입법이 있다. 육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칠 번을 보겠습니다. 칠 번도 진정소급입법인데 합헌인 판례입니다. 친일재산의 소급적 박탈은 일반적으로 소급입법을 예상할 수 있었던 이례적인 경우에 해당하며 그로 인해 발생되는 법적 신뢰의 침해는 우리 헌법의 이념 속에서 용인될 수 있다. 친일은 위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진정소급입법이지만 합헌인 판례가 크게 세 가지 있는데요. 동그라미 일 번은 미군정청 법령, 이 번은 친일재산 국가귀속특별법, 삼 번은 오일팔 특별법입니다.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번은 행정지도 문제입니다. 행정지도는 구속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행정지도를 따르지 않을 경우 불이익 조치를 예정하고 있는 경우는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합니다. 팔 번을 보겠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시중은행들을 상대로 가상통화 거래를 위한 가상계좌의 신규 제공을 중단하도록 한 조치는 단순한 행정지도로서의 한계를 넘어 규제적, 구속적 성격을 상당히 강하게 갖는 것으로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라고 봄이 상당하다. 팔 번에서 금융위가 우월한 지위에서 일방적으로 강제된 것으로 볼 수 없어서 단순한 행정지도에 지나지 않아 공권력의 행사가 아닙니다. 팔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구 번을 보겠습니다. 행정지도가 이를 따르지 않을 경우 일정한 불이익 조치를 예정하고 있어 사실상 상대방에게 그에 따를 의무를 부과하는 것과 다를 바 없어 단순한 행정지도로서의 한계를 넘어 규제적, 구속적 성격을 상당히 강하게 갖게 되는 경우에는 이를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로 볼 수 있다. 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십 번을 보겠습니다. 금융위원회 위원장이 시중은행을 상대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내 초고가 아파트, 시가 십오억 원 초과에 대한 주택구입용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한 조치는 규제적, 구속적 성격을 갖는 행정지도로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된다. 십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행정지도인데 공권력 행사에 해당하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십일 번은 코로나 판례입니다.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최신 판례라서 넣었습니다. 서울특별시립지원센터에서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시설을 차질 없이 운영하기 위하여 보건복지부 및 서울특별시의 협조 요청에 따라 시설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를 확인하는 것은 센터가 우월적인 지위에서 일방적으로 강제하는 권력적 사실행위에 해당하기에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다. 법률행위에 반대되는 개념인 사실행위에는 권력적 사실행위와 비권력적 사실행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권력적 사실행위는 처분이므로 행정소송의 대상도 되는데 헌법소원의 대상도 됩니다. 단기간에 종료돼서 소의 이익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검사 결과 확인은 비권력적 사실행위입니다. 십일 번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기출된 권력적 사실행위가 보일 겁니다. 다들 아는 판례일 겁니다. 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코로나 판례입니다. 서울특별시립지원센터에서 시설 출입자의 체온을 측정하기 위해 수초간 안면인식 열화상 카메라를 응시하도록 하는 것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 비권력적 사실행위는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십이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십삼 번은 진정입법 부작위를 헌법소원으로 다투는 내용입니다. 의료인이 아닌 사람도 문신시술을 업으로 행할 수 있도록 그 자격 및 요건을 법률로 제정하도록 하는 내용의 명시적인 입법위임은 헌법에 존재하지 않으며 문신시술을 위한 별도의 자격제도를 마련할지 여부는 여러가지 사회적, 경제적 사정을 참작하여 입법부가 결정할 사항으로 그에 관한 입법 의무가 헌법 해석상 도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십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진정입법 부작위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는 헌법에서 기본권 보장을 위하여 법률에 명시적으로 입법위임을 하였음에도 입법자가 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이거나 헌법 해석상 특정인에게 구체적인 기본권이 생겨 이를 보장하기 위한 국가의 행위 의무 내지 보호 의무가 발생하였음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입법자가 아무런 입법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경우에 한하여 허용된다. 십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진정입법 부작위가 위헌 결정된 것은 여섯 개가 전부입니다. 몇 개 안 되니까 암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아는 판례일 겁니다. 저 여섯 개 외에 다른 판례가 진정입법 부작위로 위헌이라고 나오면 틀린 지문입니다. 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국군포로의 송환 및 대우 등에 관한 법률 조항이 등록포로 등의 예우의 신청, 기준, 방법 등에 필요한 사항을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규정하고 있어 대통령령을 제정할 의무가 있음에도 그 의무가 상당 기간 동안 불이행되고 있고 이를 정당화할 이유도 찾아보기 어려운 경우 이러한 행정입법 부작위는 헌법에 위반된다. 십오 번은 진정입법 부작위 위헌 판례 여섯 개 중 하나입니다. 십육 번은 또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재판 취소 판례입니다. 모르는 게 시험이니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한정위헌 결정의 기속력을 부인하여 청구인들의 재심 청구를 기각한 법원의 재판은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의 기속력에 반하는 재판으로 이에 대한 헌법소원은 허용된다. 맞는 지문입니다. 십칠 번을 보겠습니다. 법원의 재판에 대하여는 원칙적으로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수 없으며 여기서 법원의 재판이라 함은 사건을 종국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종국 판결 외에 본안전 소송 판결 및 중간 판결이 모두 포함된다. 십칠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십팔 번을 보겠습니다. 한정위헌 결정의 기속력을 부인하여 청구인들의 재심 청구를 기각한 법원의 재판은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의 기속력에 반하는 재판으로 이에 대한 헌법소원이 허용될 뿐 아니라 헌법상 보장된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였으므로 헌법재판소법 제칠십오 조 제삼 항에 따라 취소되어야 한다. 한정위헌 결정의 기속력을 헌재는 인정하지만 대법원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합헌 결정에는 기속력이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법원의 재판과 원행정처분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원행정처분은 법원의 재판을 거쳐 확정된 처분을 말합니다. 그런데 헌재가 위헌으로 결정된 법률조항을 적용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재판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됩니다. 법원의 재판이 취소되면 원행정처분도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고 헌재가 취소할 수 있습니다.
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한정위헌 결정 이전에 확정된 청구인들에 대한 유죄 판결은 한정위헌 결정에 의하여 소급적으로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의 기속력에 반하는 재판이 되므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한다. 한정위헌 결정 이전에 확정된 유죄 판결은 위헌인 법률 조항을 적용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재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십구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이십 번도 십구 번과 비슷한 문제입니다. 법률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한정위헌 결정 이전에 그 법률을 적용하여 확정된 유죄 판결은 헌법재판소가 위헌으로 결정한 법령을 적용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재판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위헌 결정의 기속력에 반하는 재판이므로 그 판결을 대상으로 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는 적법하다. 한정위헌 결정 이전에 유죄 확정 판결을 한 것은 위헌 결정의 기속력에 반하는 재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한정위헌 결정 이전에 유죄의 확정 판결을 받은 자가 헌법소원을 청구하는 것은 부적법합니다. 이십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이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허용되지 않는 법원의 재판에는 재판 자체뿐만 아니라 재판 심리와 절차에 관한 법원의 공권적 판단도 포함되므로 국민참여재판 배제 결정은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국민참여재판 배제 결정도 법원의 재판에 해당합니다. 이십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원행정처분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허용하는 것은 명령, 규칙, 처분의 위헌입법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 대법원이 최종적인 심사권을 갖는다는 헌법 규정이나 원칙적으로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에서 법원의 재판을 제외하고 있는 헌법재판소법 규정의 취지에 어긋난다. 원행정처분을 헌법소원의 대상으로 삼는 것은 헌법과 헌법재판소법 모두에 반합니다. 이십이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삼 번은 자기 관련성을 묻고 있습니다. 일반 게임 제공업자가 게임물의 버튼 등 입력장치를 자동으로 조작하여 게임을 진행하는 장치 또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거나 게임물 이용자로 하여금 이를 이용하게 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조항에 대하여 일반 게임 제공업자를 회원으로 하는 단체인 사단법인이 직업의 자유가 침해된다고 주장하면서 청구한 헌법소원 심판 시행령 조항의 수범자는 일반 게임 제공업자를 회원으로 하는 단체인 사단법인이 아니라 일반 게임 제공업자입니다. 이십삼 번에서 사단법인은 자기관련성이 없습니다. 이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기본권 침해의 자기관련성이란 심판 대상 규정에 의하여 청구인의 기본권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는가에 관한 것이고, 헌법소원은 주관적 기본권 보장과 객관적 헌법보장 기능을 함께 가지고 있으므로 권리귀속에 대한 소명만으로서 자기관련성 구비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 이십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오 번 문제는 작년까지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변호사법 규정의 위임을 받아 변호사 광고에 관한 구체적인 규제사항 등을 정한 대한변호사협회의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정에 대하여 그 규정의 수범자인 변호사를 상대로 법률 서비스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며 변호사 등의 광고, 홍보, 소개 등에 관한 영업행위를 하고 있는 업체가 영업의 자유가 침해된다고 주장하면서 청구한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에서 비록 규정의 수범자는 변호사지만 로톡 같은 업체도 자기 관련성을 인정했습니다. 이십육 번을 보겠습니다. 변협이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제와 관련하여 정립한 규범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한다. 이십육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칠 번을 보겠습니다. 검사징계위원회의 위원 구성을 정한 검사징계법 조항은 동법에서 별도의 징계처분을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권 침해의 직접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별도의 집행행위를 매개로 하면 직접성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십칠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팔 번을 보겠습니다. 법률조항 자체가 헌법재판소법 제육십팔 조 제일 항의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있으려면 그 법률조항에 의하여 구체적인 집행행위를 기다리지 아니하고 직접 자기의 기본권을 침해받아야 하며 집행행위에는 입법행위도 포함되므로 법률 규정이 그 규정의 구체화를 위하여 하위규범의 시행을 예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당해 법률의 직접성은 부인된다. 이십팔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부적법하다고 하여 각하된 후 그 결정에서 판시한 요건의 흠결을 보완하지 않고 다시 청구한 것은 일사부재리의 원칙상 허용되지 아니한다. 이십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삼십 번을 보겠습니다. 단순히 행정청의 행위가 법률이 정한 바에 부합하는가라는 점을 문제 삼는 경우와 같이 법률의 해석, 적용 또는 포섭을 다투는 경우에는 헌법적 해명의 필요성이 인정되지 아니하고 설사 유사한 침해 행위가 앞으로도 반복될 위험이 있다 하더라도 공권력 행사의 위헌 여부를 확인할 실익이 없어 심판 청구의 이익이 부인된다. 한정위헌 청구는 원칙적으로 적법하지만 삼십 번의 경우에 헌법소원을 청구하는 것은 부적법합니다. 삼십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삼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헌법소원제도는 개인의 주관적인 권리구제뿐만 아니라 헌법질서를 보장하는 기능도 있으므로 주관적 권리보호이익은 소멸하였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침해행위가 앞으로도 반복될 위험이 있거나 당해 분쟁의 해결이 헌법질서의 수호, 유지를 위하여 긴요한 사항이어서 헌법적으로 그 해명이 중대한 의미를 지니는 경우에는 심판 청구의 이익을 인정할 수 있다. 삼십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삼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미결 수용자와 같은 지위에 있는 수형자가 발송하려고 제출한 서신을 교도소장이 서신 제출일 십육 시에 일괄 수리하여 그 다음날에 발송한 행위에 관한 심판 청구는 수형자가 주장하는 기본권 침해가 종료되지 않았으므로 위헌 확인을 구할 주관적 권리보호 이익을 인정할 수 있다. 삼십이 번에서 기본권 침해는 이미 종료되었고 주관적 권리보호 이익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삼십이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삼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권이 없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더라도 선거가 임박한 시기에 교원이 교육청의 계획하에 모의투표를 실시하는 것은 행위 양태에 따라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한 행위에 이르러 공직선거법에 위반될 수 있다고 결정한 것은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 삼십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삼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비례무슨당의 명칭이 정당법에서 금지하는 유사명칭에 해당하여 정당의 명칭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결정, 공표한 행위는 정당의 법적 지위에 영향을 미치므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한다. 삼십사 번은 정당의 법적 지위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으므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삼십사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삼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진정입법부작위 사건인데요. 의료인이 아닌 사람도 문신시술을 업으로 행할 수 있도록 그 자격 및 요건을 법률로 제정하도록 하는 내용의 명시적인 입법위임은 헌법에 존재하지 않으며 문신시술을 위한 별도의 자격제도를 마련할지 여부는 여러가지 사회적, 경제적 사정을 참작하여 입법부가 결정할 사항으로 그에 관한 입법 의무가 헌법 해석상 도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삼십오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삼십육 번을 보겠습니다. 양육비 대지급제 등 양육비 이행의 실효성을 더 높이는 내용의 법률을 제정할 헌법에 명시적인 입법 위임이 존재한다고 볼 수 없고 헌법 해석상 기존의 양육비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마련된 여러 입법 이외의 양육비 대지급제 등과 같은 구체적, 개별적 사항에 대한 입법 의무가 새롭게 발생된다고도 볼 수 없다. 삼십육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올해 처분적 법률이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처분법령은 모두 헌법소원의 대상이 됩니다. 기출된 처분적 법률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